자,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 G라고 나왔는데 이거 좀 전에 풀었던 뭐 3스텝 문제랑 똑같습니다. 한 꼭지점에서부터 무게중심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여기서 절대 멈추지 마시고 쭉 더 연결을 한다면 여기가 중선이 될 거고, 길이비까지 알고 있으니까 2대1이라는 길이비까지 활용하면은 여기가 2루트이다 라는 것까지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좋은 게 아니라 무조건 하셔야 돼요. 자, 그에 따라 문제에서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뭐 내가 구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한번 처리를 해보면은 여기 이 전체가 이 중선이 보이고 이 길이들이 보이셨다면 여기서 삼각형 BGC에서 파푸스 정리를 가지고 뭐 지금 B 여기를 M이라고까지 가져갑시다. BM의 길이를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파푸스의 중선 정리 쓰겠습니다. BG의 제곱 더하기 CG의 제곱, 요놈이 2배의 BM의 제곱 더하기 GM의 제곱 처리하면은 양쪽 2로 나누니까 여기가 16이 따라오고요. 선분 BM 제곱이 8이 돼야 되니까 요만큼의 길이가 2루트라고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2루트입니다. 그럼 반대로 2루트이겠죠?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는 이 삼각형 전체 커다란 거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이 BGC의 이놈의 넓이를 혹시 구할 수 있다면 이 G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놈의 1번 넓이와 2번 넓이와 3번 넓이가 똑같아서 BGC의 넓이를 구하기만 한 다음에 여기다가 3배를 하면 정답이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각각의 길이들을 막 다 알고 있으니까 첫 번째 방법은 좌표를 설정, 좌표를 설정, 좌표를 설정, 좀 전 문제랑 똑같이 그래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근데 혹시나 주어진 얘가 혹시 특수각이 아닌지를 한번 의심을 좀 해보세요. 뭐 직각삼각형처럼 뭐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의심 한번 해보시면요. 요거 제곱하면 12, 요거 제곱하면 20, 요게 4루트입니다. 제곱하면 32가 따라와요. 이렇게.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여기 32가 따라오기 때문에 얘가 사실은 직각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직각삼각형이 아니더라도 좌표를 설정함으로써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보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넓이를 빠르게 구해주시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시고요. 요런 게 3개가 있어야지 ABC의 넓이가 된다는 거죠. 계산하면은 답은 6루트 15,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